귀여워.
진짜? 아, 스트레스 받아.
서로 다른 매력이 있어서 구미는 수식어가 필요 없는 사람이죠.
아, 왜? 구미는 몰라. 아, 아, 나 얘 너무 짜증나서 못 해먹겠어.
월급 받으면 뜯긴 거라고 하던데.
안녕, 유튜브 구독해.
뽀구미에게 삼 일 동안 이미지 도네이션을 해보았을 때 과연 뽀구미는 어떤 반응을 보여줄까?
이쁘지?
이미지 도네이션으로 뽀구미 괴롭히기 일 일차.
이거 약간 아냐 옷 같아. 와쿠 와쿠. 왜요? 뭐 불만 있으세요? 나도 좀 따라할 수 있지. 사람 빡치게 하네.
구미님 귀엽죠?
나도 해줘. 나도 귀엽다고 해봐. 아니, 귀엽다고 해봐. 나도 해볼래. 너 진짜 뒤지고 싶지 않으면 자꾸 같은 스티키밤 그만 보내라. 얘들아, 내가 너네 심장 아프게 해줄까? 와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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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쿠. 진짜 뭘 쳐 못하겠네. 야, 너 대기하고 있냐? 아, 좀 그냥 넘어가자 좀.
갑자기 얘기하면 어떻게 멍하니 보다가 믹스커피 물 한강으로 만들었잖아요.
죄송해요. 야, 너 그만해. 너 그만해라 진짜.
아직까지는 적당히 화를 내고 넘어가는 뽀구미.
아니, 내가 뭘 이렇게 안타까워해 자꾸. 나도 해볼래.
어때?
귀여워? <laughs> 감사합니다. 아이씨. 야, 방송하는 거 안 보여? 야, 누구나 하고 싶어서 하는 줄 알아? 어? 나도 그냥 방송하는 거야. 왜 이렇게 사사건건 예요? 차라리 말로 하세요. 개빡치게 그냥.
하지만 결국 화를 참지 못하고 뽀대노를 해버린다.
귀여워.
진짜?
행복했다 흐.
아, 스트레스 받아. 야, 너 채팅이라도 쳐. 차라리 후원할 때 말이라도 해. 왜 자꾸 현타 오게 계속. 야, 스티키밤 그만 보내니까 이제 좋다, 야. 그래, 이렇게 정상적으로 남들 노는 것처럼 놀아야지. 허구한 날 스티키밤 보내면서 그렇게 살면 안 돼, 알겠지? 진짜 극한의 컨셉충이다. 너도 대단하다, 진짜. 아니, 이건 치우세요. 남의 머리를 갖다가.
이미지 도네이션으로 뽀구미 괴롭히기 이 일차.
되게 선물 받는 게 참 좋은 일이야.
선물 인증까지 해주고 구미님은 참 따뜻한 사람이에요.
하, 진짜 저를 잘 아시네요. 제가 정말 이렇게 따뜻한 사람입니다. 제 심장이 아직 뜨겁다고요. 이런 소리 해도 있잖아요. 제가 이렇게 심장이 뜨겁고 아직은 이렇게 순수한 마음이.
일 일차와는 다르게 도네를 애써 무시하지만
귀여운 게 무기이긴 함.
근데 나는 예쁜 거보다 귀여운 게 더 오래 가는 것 같아.
그니까 그 수많은 개이쁜 여캠을 다 제치고 구미만 보는 거 보면 귀여운 건 위험해.
그건 맞긴 하지. 귀여운 게 제일 큰 매력이죠?
이 뭔 개소리야!
나 이 새끼 너무 짜증나서 같이 방송을 못하겠어요.
너무 잘한 거예요. 어떡하나 애기들이. 근데
역시 얼마 못 가 화부터 내버리는 뽀구미다.
진짜로 귀엽다고 생각하시는 건가요?
나 인기 많아 미안한데 나랑 결혼하려는 남자가 얼마나 수두룩 빽빽인데 씨.
한 번 참습니다. 훅.
그 님 때문에 헤어진 건 아니고 님 방송 보러 간다고 했다가 헤어진 건 맞는데
너 말한 거 아닌데요? 근데 헤어졌어? 나 때문에 헤어졌네. 날 너무 사랑한 죄. 날 너무 사랑한 죄. <laughs> 이 새끼 또 시작이네. 아, 뭐야?
오늘도 고생 많으셨어요. 몸 건강히 조심하셔요.
아니 근데 님 나 영암에 갔었을 때 오셨던 분인가? 내가 얼굴 아는 사람일 텐데 대체 누구지?
교육생이요.
어? 교육생? 아! 눈사람 언니가 더 예쁘다고 했던 분? 이거.
맞아요. 눈 언니가 더 이쁘죠.
남의 방 와서 다른 여캠이 더 예쁘다고 말 이런 예의 없는 투수를 만나. 아이고 아이고 세상이 이렇게 말세가 됐네. 아 그러면 제가 귀여워요? 아니면 눈사람 언니가 귀여워요?
둘 다 귀여운데요. 더 귀여운 게 누구냐고 묻지 마세요.
아!
상처 주고 싶지 않아요.
아! 내가 아니야? 내가 더 귀여워. 내가 더 어려. 내가 아니야? 이렇게 해도 아니야? 아, 이렇게 해도 아니야? 내가 더 귀엽지 않아?
매달리면 매력 없어, 구미야.
아, 그럼 매달리게 만들지를 말던가. 야! 너 진짜 그만하라고 진짜! 아, 왜 자꾸 나 비참하게 만들어?
서로 다른 매력이 있어서 구미는 수식어가 필요 없는 사람이죠.
정말이야? 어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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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왜? 왜 나한테 왜 이렇게 엄격하냐? 아, 나 무슨 말도 못해. 아, 약간 안타깝게 봐, 자꾸.
이미지 도네이션으로 뽀구미 괴롭히기 삼 일차.
근데 콘서트는 이번 주에 못하겠네.
이제 슬슬 업보가 쌓여서 미뤄지는 것들에 무거운 짐이 느껴지시나요?
테러나자.
아!
아니에요. 절대 미룬 게 아니고요. <laughs> 여러분들께 더 좋은 컨텐츠를 보여드리기 위해 잠시 뒤로 밀린 것일 뿐입니다.
맨날 막 시간 없는 것 같고 바쁜 것 같고 사람들이 꼭 바쁠 때만 약속 잡는 것 같은 사람들 크크 이꼬르 아무튼 뭔가 많이 미뤘음.
구미는 몰라! 아. 아, 아, 나 얘 너무 짜증나서 못 해먹겠어.
원금 받으면 뺏긴 거라고 하던데.
나 얘 진짜 짜증나 죽겠네.
역시나 변함없이 화부터 내는 뽀구미.
아니, 근데 내가 너네들한테 돈.
말하기 전까진 예뻤는데.
아, 너 그만해. 야, 너 이거 이미지 그만해, 진짜. 너 이게 몇 날 며칠째야.
적당히 해.
뭐 내가 적당히 해요. <laughs> 나 너무 킹받아서 못 해먹겠네, 진짜.
뽀구미는 항상 미뤄둔 오늘이 내일로 미루고
아니야.
그러고 보니까 방송도 맨날 미루던데.
아, 얘 자꾸 나한테 미룬다 그래.
기다리는 거는 우린데 왜 맨날 너가 삐져?
나 오늘 이거 머리 엄청 예쁘지 않아? 나 이거 자랑하고 싶어. 아, 진짜 짜증나. 진짜 이게 며칠째야. 또라이 같아. 이제 진짜 또라이 같다고. 아, 열받아. 얘들아, 이거 디에스엘알이잖아. 한번 웹캠으로 한번 봐볼래, 나? 실물 보여드릴게요. 예. 얘들아, 근데 나 좀 예쁜 거 같아.
뭔 소리지?
좀 예쁘지 않아? 야!
님 보다 하고 왔는데 잘 살아있구나 잉여야.
나한테는 그런 거 안 했잖아!
이미지 돈의 빌런의 육수 행동에 화가 났다.
사람 가려, 진짜! 와, 미도 언니 예쁘다. 아, 진짜! 야! 아이씨. 아, 예! 아, 예! 아, 인간 승리다! 내가 이겼다! 이거 죄! 이거 죄! 아, 행복해!
아, 젠장.
속이 다 시원합니다. 내가 지금 몇 주 동안 쟤한테 당하고 있었는데요. 이렇게 복수하게 되는 기분이 좋네요.
다시 보니까 구미님이 더 귀엽고 이쁜 것 같아요.
제가 아무래도 이분보다 제가 예쁘죠. <laughs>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사람은 맞아요. 음, 사람 취급은 해주세요.
묵언수행하러 갑니다.
많이 하세요. 뒤에, 뒤에. <laughs> 많이 하세요.
그럼.
와, 뭐야? 잠깐만.
나 죽어! 아니, 자존심 좀 상하네요.
우리 구미도 김덕배 타령 잘하는데 그치?
아, 근데 나 김덕배 잘하는데 십만 원 좀 줘봐.
아, 안 사요.
아니, 내가 킥담배 쳐준다고. 언니 춤 잘 춘다. 아, 진짜 스티키밤 진짜! 아니, 아니 나도 보여줄 기회를 주세요. 아니, 나도 한 김덕배 해. 아니, 뭔 소리야.
아, 안 산다는데 자꾸 강요를 해야.
아니, 무슨 말이야. 아, 오, 진짜 줬다고?
에휴.
에휴 하면서 어쩔 수 없이 준 척하지 마. 내 킴덕배 너무 보고 싶어서 지금 지금 너 지금 안달 났잖아. 아, 미안한데.
Kicks, drums, bass.
님, 스티키밤 안 올리세요? 안 올리세요?
이제는 먼저 이미지 도네를 요구하는 뽀구미.
스티키밤이요. 아니, 애처로운 로봇 사진 말고요.
와, 춤선 미쳤다리.
한 번 더 보내면 또 쳐줄게. 근데 제가 기분 좋으니까 한 번 더 쳐드릴게요. 싫어도 어쩔 수 없어요.
Kick, drum, bass, kick, kick, drum, bass.
흥 돋았는데 어? 왜 해주는 거야? 뭐야, 나 기분 좋아. 아! 역시 날 좋아하는 거였어. 역시 남정네들 예쁜 얼굴에 환장하지. 나, <laughs> 나 근데 기분 좋으니까 하나 더 할래.
좋댄다.
아씨.
이미지 도네이션 삼 일차 결과, 이제는 이미지 도네이션을 기다리게 됐다.